안녕하세요. 감정맛집 몰아보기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태양을 삼킨 여자 10주차 46회부터 50회까지 몰아보기를 제작했사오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46회 요약 하이라이트. 모태주는 세리를 으슥한 곳으로 끌고 가서는 여기 아무도 없어. 소리 질러봤자야. 너 오늘 도망 못 가. 도망가면 또 잡아올 거니까라고 하자 이때 루시아가 나타나서 걔한테 손만 대봐 라면서 마치 건달들이 흔히 하듯 병을 깨뜨려 쥐고 모태주에게 다가와서는 이 아이 머리털 하나라도 건드리면 그때 당신도 죽을 줄 알아라고 합니다. 아줌마 뭔데? 라고 하자 루시아는 얘 엄마야 라고 합니다. 태주가 엄마면 대신 죽을 수도 있겠네 라고 하자 루시아는 얼마든지라고 말하며 세리를 바라보며 세리야 도망가 어서라고 합니다. 민경채는 루시아가 세리를 때려서 울렸다고 생각하자 세리는 큰 언니가 뭘 알아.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라고 합니다. 수정이가 세리방에 들어와서 무슨 일 있었냐고 묻자 가슴이 울렁거리고 눈물도 나고 속도 상하고 마음이 아프다고 합니다. 민수정도 평소와 다른 세리의 모습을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한편 헬레나 루이즈 사전 예약 판매 때문에 홈페이지 다운되었습니다. 게다가 민경채와 김선재가 온라인 팀에 와서는 회장님께서 프로모션 특별히 서포트 잘하라고 하십니다. 결과에 따라 온라인 팀 미래가 달려있어요라며 은연중에 민지섭을 압박합니다. 한편 민수정은 세리가 회사 로비에 있는 모습을 봅니다. 민수정은 루시아를 만나러 왔다는 걸 알고 루시아를 불러줍니다. 루시아는 세리가 밴드 등 응급약을 사온 걸 고마워하며 세리를 꼭 껴안아줍니다. 계속해서 민수정은 민회장에게 가서 민회장을 더욱 자극합니다. 같은 여자가 봐도 매력 있어요. 그러니 문태경 본부장도 반했겠지만이라고 하며 여자 마음은 갈대고 자상한 남자에게 마음 가는 게 이치죠. 아까워 죽겠어요라고 하며 민회장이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루시아에게 대시하라고 부추깁니다. 퇴근한 민회장은 공실장이 예전에 했던 이제라도 좋은 사람 만나서 깨복고 살아보라고 한 말을 재확인합니다. 민 사장과 김변이 잔업하고 있는 문본과 루시아에게 와서 부본부장이 헬레나 루이즈 계약만 따오면 되는데 퇴근 시간 후까지 뭘 하냐고 얘기합니다. 은근히 부본부장이 사고치길 기다리는 민 사장과 김변은 부본부장의 계약 실패를 대비해서 별도로 뭘 준비하는 것 같은 문본과 루시아가 오히려 싫은 상황입니다. 민지섭과 오자경은 이제 와서 되돌릴 수 없다며 오판술에게 와서 가짜 계약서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오판술은 그쪽 방면의 에이스들이 만든 거고 창고에 가품도 준비해뒀으니 필요하면 실어가라고 합니다.
지섭은 헬레나 루이즈 한국 독점 판매 계약서를 문본에게 건넵니다. 온라인 팀의 다른 직원들도 놀랍니다. 문본은 민 사장님께 보고부터 하라고 합니다. 민경채는 오빠도 기회 주면 잘하네. 그동안 섭하게 한 거 잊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나 오빠 믿지만 확약서 하나 받아뒀으면 한다고 합니다. 민두식은 온라인 사업팀에서 문태경이 루시아가 두르고 있는 스카프를 매만져주고 있는 걸 봅니다. 회장실로 돌아와서는 민두식이 살면서 내 거라고 점 찍은 걸 단 한 번도 뺏긴 적이 없는데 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태경이 차 정리하러 먼저 내려갔고 혼자 있는 루시아에게 민 회장이 다가와 저녁 식사나 같이 하자고 합니다. 점심도 걸렀다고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민 회장은 루시아에게 내가 젊은 시절에 경채에게 못할 짓을 한 게 있어 라고 하자 회장님이 어디 이유 없이 그러실 분이세요? 라고 합니다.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난 같은 결정을 했을 거야. 민강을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는 사람이거든이라고 합니다. 루시아는 맘속으로 목숨 같은 내 딸을 뺏었으니 당신도 목숨 같은 회사를 뺏겨야 공평하겠지라고 합니다. 민 회장은 루시아에게 두루두루 고맙다고 하며 경채한테 세리 그놈은 목숨과도 같은 놈이야. 그런 놈을 구했으니라고 합니다. 루시아는 사장님이 절 너무 싫어해서 마음이 안 좋다고 하자 민 회장은 자네가 싫어서가 아니야. 나 때문이지. 지가 좋아하는 사람 찢어놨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는 꼴을 못 보는 거지라고 합니다. 루시아가 회장님이 좋아하는 사람이요? 라고 되묻자 민 회장은 자신의 가슴을 치면서 몰랐어? 이 안에 자네 있는 거라고 합니다. 한편 문태경은 루시아와 같이 만나기로 했던 스텔라장을 만납니다. 헤어지기 전에 스텔라장은 문태경에게 루시아를 여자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습니다. 문태경은 좋아합니다 라고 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민 회장은 루시아에게 옷을 한 벌 사줍니다. 피팅룸에서 아이보리색 드레스 위에 문태경이 선물한 스카프를 메고 나오자 옷은 잘 어울리는데 스카프가 안 어울린다며 스카프를 풀어 옆에 있는 쓰레기통에 던져버립니다. 민 회장의 말 옷도 어울리는 사람이 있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야. 자네한텐 내가 어울려 이 옷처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민 회장은 자네 이제부터 내 사람이야 라고 선언합니다. 이상 46회 요약 하이라이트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47회 요약 하이라이트. 루시아는 민전무에게 민지섭이 가져온 계약서가 가짜인 걸 알면서도 민경채가 묵인한 이유에 대해 좀 알아봐 달라고 합니다.
민수정은 김선재를 불러 아직도 우리 언니하고 잘 해보고 싶어요? 라고 묻자 김선재는 그러면 안 됩니까? 라고 되묻는 장면입니다. 김선재는 드라마 극초반에서 민수정과 민경채 사이를 오가다가 그 후에 민경채에게 찰싹 달라붙어 민강의 진짜 가족이 되려는 큰 야망을 품고 있습니다. 민수정은 이사회가 소집되어 본부장 해임이 재거론되면 문태경 해임에 힘을 보탤 수도 있다고 합니다. 대신 민전무는 왜 언니가 가짜 계약서인 것을 알면서 묵인했는지 사실대로 말해보라고 합니다. 민지섭과 오자경은 처가를 방문하여 가짜 계약서를 만들어준 장인에게 가짜 계약서가 무사히 통과되었으며 가품 입고 수송도 마쳤다고 합니다. 민전무는 루시아에게 지분 때문에 이런 짓을 벌였다는 걸 알게 되었고 루시아는 스텔라장에게 이 사실을 전화로 알려줍니다. 민 회장은 인터넷 받냐는 외부 전화를 받고 헬레나 루이즈 프로모션이 사기라는 걸 알고는 온라인 팀에 내려와 사실 확인을 합니다. 그 순간 지섭은 가짜 짝퉁 상품을 들고 온라인 팀에 들어왔다가 민 회장이 계약서 가짜고 상품도 가짜인지 묻습니다. 결국 가짜 계약서에 가짜 상품이란 것이 들통납니다. 민 회장 사무실에 민 사장, 김선재 변호사, 문태경 본부장, 민지섭 부본부장까지 호출되어 와 있네요. 문보는 부본부장 말로는 사장님이 계약서 진위 여부 확인도 제대로 안 했다고 합니다. 민 회장은 부본부장 해고시킵니다. 온라인팀 해체시키라고 합니다. 회장실을 나온 문보는 루시아에게 팀이 해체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 순간 스텔라장은 민강을 방문합니다. 회장실로 들어와 진짜 계약서가 든 봉투를 꺼내 보입니다. 민 사장이 확인합니다. 민 회장이 이걸 들고 올 때는 그냥은 아닐 테고라 하자 스텔라장은 자기를 사외이사로 선임해달라고 합니다. 이전 회차에서 스텔라장이 민 사장을 만나 사외이사 자리를 하나 달라고 한 적이 있었죠. 민 사장은 사외이사는 전문적 식견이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했고 스텔라장도 자신도 이혼한 남편 회사 경영하면서 커리어를 충분히 쌓았다고 했으나 사외이사 자리 얻는 건 실패했었죠. 그래서 그때 사외이사로 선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든다는 거였는데 스텔라장은 무능한 민지섭을 이용하여 결국 스스로 능력을 증명하면서 자신을 사외이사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네요. 그리고 스텔라 장은 이 계약의 주인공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순간 회장실 문을 노크하면서 루시아가 들어옵니다. 민 회장이 자네가 어떻게 이 계약을 땄냐고 하자 자구책이었습니다. 이번 일 잘못되면 사장님 계획대로 온라인팀 공중분해되고 저도 쫓겨날 처지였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루시아는 민 사장이 위조를 예상하고도 적극적으로 막지 않았다고 합니다.
민 사장이 반발하자 루시아는 정말 부본부장님이 일을 해올 거라고 믿었다면 그건 더 큰 문제 아닌가요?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못 봐서야 라고 합니다. 온라인 팀에 돌아온 루시아는 문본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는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앞으로 내가 뭘 하든 놀라거나 실망하지 마세요. 민 회장은 민경채에게 해당 신문사에 연락하여 계약서 확인시키고 정정기사 내게 해. 장 여사도 사외이사에 선임하고 라고 합니다. 주말에 그 사람 올 거야 라고 하자 민경채는 기어이 그 여자를 집으로 불러들여요? 라고 합니다. 민 회장이 호칭 제대로 쓰라고 하고 네 오빠가 갖고 있는 보유지분 뺏으려는 네 의도를 모를 줄 알았냐고 합니다. 민 사장은 그 여자 말만 듣고 이러시는 거예요? 부녀지간 갈라놓으려고 이간질하는 그 여우 같은 여자한테 홀리지 마시고라며 나가려 하자 민 회장은 잔을 던져버립니다. 민 회장과 얼굴에 상처가 난 민 사장이 서로 노려보는 장면으로 47회가 마무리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48회 요약 하이라이트. 민지섭은 오자경과 술 한잔합니다. 집에 와서 민경채에게 적어도 나한테 사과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지만 경채는 아빠한테 가서 따져. 오빠를 가장 신뢰 안 하는 건 아버지니까라고 합니다. 민경채는 머리를 단발로 한 후 회사에 출근합니다. 엘리베이터에 민 회장과 문본이 타고 있고 루시아가 뒤늦게 탑니다. 민 회장은 루시아에게 저녁 식사 같이 하자고 합니다. 한편 민세리는 연하에게서 배달받은 도시락을 루시아에게 갖다 주기 위해 민강 로비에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하필 민경채가 로비로 내려와서 이 모습을 보고는 다가와 도시락을 바닥에 팽개칩니다. 루시아가 내려오니 세리는 없고 도시락은 팽개쳐져 있습니다. 루시아는 벌써 이러면 안 되지. 내 동생은 내가 죽으라면 죽는 시늉도 하게 될 텐데 라고 합니다. 민지섭과 오자경은 처가댁에서 경영하는 식당에 들렀으나 구박만 받습니다. 한편 조필두는 문태경에게 전화하여 만납니다. 민두식 끄나풀의 집요한 추적 때문에 못 살겠다며 자기를 좀 거둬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기도 술 끊고 증언하겠다고 합니다. 한편 민두식은 민수정이 시킨 대로 죽은 아내의 반지를 꺼내 루시아에게 선물합니다. 민두식은 루시아에게 말합니다. 먼 길 돌아왔어. 질러 갈 수 있는 길을 놔두고 나이 먹어 노욕으로 비칠까 마음속이고 아닌 척 이젠 안 그래 라고 합니다. 한편 루시아는 스텔라장에게 언젠가 날 쳐내기 전에 자기들끼리 물고 뜯게 하겠다고 합니다.
스텔라장은 좀 알아보니 이사회의 이사진은 죄다 민경채의 인맥이고 비호 세력이더라. 똘똘 뭉쳐 유사시 민경채에게 지분 몰아줄 공산이 커라고 합니다. 스텔라장은 민강유통회장은 민경채가 아니라 백설이라야지. 그래야 공평하지라고 합니다. 한편 민경채와 김선재가 민강유통 온라인팀에 와 문본을 찾다가 민경채는 루시아 손가락에 끼고 있는 반지를 발견합니다. 민경채는 이걸 왜 당신이 끼고 있냐고 하면서 루시아의 손가락에 낀 반지를 뺏으려고 몸싸움을 합니다. 이 와중에 문태경이 들어와 뜯어말리며 김선재와 문태경은 서로 상관없는 일이니까 빠져라고 합니다. 문태경은 단호하게 큰 소리로 이 여자 일이니까 내가 상관해야겠는데 라고 하며 48회가 마무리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49회 요약 하이라이트 48회 엔딩에서 계속되는 장면입니다. 루시아가 끼고 있던 반지를 두고 소동을 벌인 민경채, 김선재, 루시아, 문태경. 이 광경을 지켜본 민수정은 회장실로 올라가 일어난 상황을 민 회장에게 얘기합니다. 이내 회장실에 들어온 민경채와 민 회장이 또 언성을 높입니다. 민경채는 아버지가 엄마 유품 함부로 할 권리 없다고 하고 민 회장은 살아있을 때 주인이지. 주인이 따로 있어. 자격 있는 사람에게 준 게 뭔 잘못이야 라며 맞섭니다. 한 차례 소동이 지나간 후 문태경은 루시아에게 도대체 뭐 때문에 민 사장이 저러는 거냐고 묻습니다. 루시아는 앞으로 자신이 할 일에 문본이 실망할 거라고 말하지만 문본은 루시아에게 어떤 일을 하든 참견할 게 있으면 참견하고 걱정할 게 있으면 걱정도 할 거라고 합니다. 얼마 후 문본 혼자 있는 온라인 팀에 김선재가 다가와 민 사장이 왜 그렇게 소동을 벌였는지 말해줍니다. 회장님이 그 여자에게 반지를 끼워줬어요. 남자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 알죠? 보아하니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여자가 회장님 와이프 되기 전에 뭐라도 좀 해봐요. 날 새기 전에라고 하며 나갑니다. 민경채는 문본을 불러 루시아 일에는 모른 채 할 수 없다고 했죠. 루시아가 주말에 우리 집에 가족 상견례 차 인사하러 와요라고 합니다. 이제는 민경채와 김선재가 문본을 부추겨 중간에서 뭔가 견제해줄 걸 기대하네요. 문본이 루시아에게 주말에 데이트 신청을 했으나 이미 민회장 집에 초대받았기에 루시아는 문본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한편 오판술이 개업한 식당은 아주 잘 되고 있네요. 그렇지만 백수 신세인 사위를 걱정하는 양말숙에게 오판술은 조만간 사위를 다시 복직시킬 거라고 합니다. 만약에 계속 사위를 개밥의 도토리 취급하면 비밀 금고 속에 들어있는 민두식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계약서로 협박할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저 계약서가 세상에 공개되면 민두식의 악행이 드러나거든요. 한편 스텔라장은 민사장을 방문하여 자신을 사외이사로 빨리 좀 선임해달라고 독촉합니다. 루시아와 민강의 지분 구조를 얘기하는 스텔라장은 문태경이 스카우트 때 받은 스톡 옵션을 좀 넘겨달라고 부탁해볼까라고 합니다. 루시아는 태경씨는 이미 많은 것을 잃은 사람이라 태경씨 건 건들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루시아가 태경씨라고 하는 말에 스텔라장은 사랑만큼 복수에 방해되는 건 없어라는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한편 문태경과 같은 월세방에서 지내는 조필두는 알코올 치료센터에 다니고 있습니다. 문태경은 이미 조필두를 오판술에게 자신의 삼촌이라고 소개하여 동거인으로 지내고 있죠. 문태경은 조필두에게 집 주인이 바로 오판술, 오판술의 사돈이 민두식 회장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고는 주의하라고 얘기해줍니다. 문태경은 루시아가 주말에 가족 상견례 차 민회장 집을 방문할 거란 걸 알고 고민하다가 결심한 듯 차를 타고 민회장 집으로 갑니다. 한편 민회장이 보내준 차를 타고 민회장 집 대문 앞에 도착한 루시아가 벨을 누르려는 순간 들어가지 말아요라는 문태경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문태경이 불나방처럼 죽을 자리인지 모르고 들어가려 한다며 루시아를 말립니다만 루시아는 자신의 선택을 고수합니다. 문태경이 루시아를 처음으로 미소엄마라고 부릅니다. 루시아는 눈물을 흘리며 문태경이 자신이 미소엄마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럼 말리지 말아요. 우리 미소 위한 거니까라고 합니다. 문태경은 끝이 보이는 길은 가는 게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루시아는 이 길이 내 길이에요. 천국일지 지옥일지 끝까지 갈 거예요. 돌아가요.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라며 기어이 초인종을 누르고 대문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49회가 마무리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50회 요약 하이라이트. 루시아가 민회장 집에 들어가자 역시나 민수정은 환영하고 민세리는 놀라지만 호의적입니다. 민지섭은 초대된 VIP 손님이 불과 며칠 전까지 온라인 팀에 함께 일했던 루시아라는 사실에 당혹해합니다. 민 사장은 아예 회사로 출근하여 자리를 피해버렸고요. 루시아는 민회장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난 후 민회장과 와인을 한잔합니다. 집 밖에 있던 문태경은 루시아를 끌어내겠다고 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누릅니다. 안에서 누구냐고 묻자 문태경을 따라왔던 조필두가 문태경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서 충고합니다.
개인적으로 문태경이 루시아를 끌어내려는 저 장면은 왜 들어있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루시아는 문태경의 사랑을 확실하게 받아들인 건 아닌데 혼자 왜 저렇게 난리치는지 좀 오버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시청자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문태경이 민회장 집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끌어낼 수도 없을 테고 너무 오지랖 아닌가 싶더라고요. 문태경은 문태경 방식으로 루시아는 루시아 방식으로 복수를 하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저 장면은 옥의 티처럼 보였습니다. 민경채는 김선재와 함께 술 한잔 하면서 이 악연이 어디서부터 잘 못 되었는지 생각해봅니다. 드디어 민경채가 김선재에게 제안합니다. 루시아를 처리해주면 김선재가 원하는 것, 즉 자기와 결혼하는 걸 고려하겠다고 합니다. 루시아는 공실장에게 위에 걸칠 옷 하나 달라고 합니다. 옷을 고르다가 마침 민회장이 공실장에게 뭔가를 시키고 루시아는 공실장이 큰 사모님 유품이라 안 된다고 한 옷을 일부러 입고 2층에서 내려옵니다. 이때 루시아는 술에 취한 민경채를 부축하고 들어온 김선재와 마주칩니다. 민경채는 루시아가 죽은 엄마 옷을 입고 있는 걸 보고는 화가 나서 루시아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난리칩니다. 민 회장은 자신의 손님을 무시했다며 음료가 든 잔을 민경채 얼굴에 부어버립니다. 분위기 엉망으로 불편함을 견디지 못한 루시아는 전 이만 가볼게요라며 나옵니다. 김선재가 따라 나와 여기서 멈추라고 하지만 루시아는 이제 시작이야. 앞으로 재미있는 일이 많이 벌어질 텐데 벌써부터 이러면 곤란하지. 기대하라고 하며 가버립니다. 루시아가 출근하자 문태경은 자기에게 할 말 없는지 묻습니다. 김선재는 출근하지 않은 민사장 의자에 앉아 혼잣말로 우리가 결혼하고 민경채가 회장직에 오르면 이 자리는 내 차지가 되는 건가라고 합니다. 문보는 루시아와 계단에서 얘기합니다. 루시아는 적어도 자기가 하는 일에는 신경 쓰지 말라고 합니다. 문태경은 죽을 힘을 다해서 막을 거라고 하네요. 어이 태경아, 고마해라. 그냥 니는 네 방식대로 하고 루시아는 루시아 방식대로 하게 내버려둬라. 오히려 네가 루시아의 복수를 막고 있잖냐. 스텔라장 말대로 복수의 최대 걸림돌은 사랑이네요. 루시아는 스텔라장에게 태주와 함께 외출 좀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문태경에게 문자로 보낸 주소로 오라고 합니다. 루시아는 등의 흉터를 보여주면서 이 흉터들이 앞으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잊지 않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상 50회 요약 하이라이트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몰아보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